일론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달과 화성 탐사를 목표로 개발한 대형 우주선 스타쉽의 여섯 번째 지구궤도 시험 비행이 십구 일 대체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스타쉽은 이날 오후 네 시 텍사스주 보카치카 해변의 우주발사시설 스타베이스에서 발사됐습니다. 스페이스X는 앞서 다섯 차례의 시험 비행과 마찬가지로 발사 과정을 온라인으로 생중계했습니다. 스타쉽의 우주선은 약 육십오 분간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스페이스X는 지난 네 차례의 시험 비행에서는 다양한 실패를 겪었으나 지난 다섯 차 비행에서는 거의 모든 과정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발사탑의 젓가락팔 장비를 이용해 로켓 부스터를 공중에서 회수한 성공은 스타쉽 개발에 큰 이정표를 세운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한편 이날 발사 현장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방문해 머스크 씨이오와 함께 참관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발사 한 시간 전 현장에 도착해 머스크와 함께 발사 과정을 살펴보며 질문을 던졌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발사 직전 머스크에게 로켓 모형을 들고 설명을 듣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스타쉽은 향후 나사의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도 사용될 예정이며 우주 탐사와 인류의 화성 이주를 목표로 한 중요한 우주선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